안녕하세요. 아트미니 중기 치치아빠입니다. 아, <clears throat> 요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좀 이해해주세요. 제가 소록도에서 지금 거의 뭐 날짜로 따지면 삼 주 넘게 하고 있는데 너무 심심해요. 할 게 없어, 할 게. 낚시도 하루 이틀이죠, 그죠? 아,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저도 이번 주 목요일까지만 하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영상에서 다룰 것이, 음, 진입 시에 선택하고, 아, 선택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선택해야 되는, 그리고 선택하고자 하는 장비, 어, 어떤 걸로 진입을 <clears throat> 할 거냐. 자, 크게 미니, 뭐 공투, 삼 더블, 또 육 더블, 뭐 텐, 뭐 그 외에, 음, 주로 이제 많이 하는 것들만 한 겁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 자, 그 중에 내가 선택, 어떤 걸 선택해서 진입을 할 거냐, 장비를 보면은 거의 이제, 어, 크게 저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게요. 뭐냐면은, 아, 내가 정말 처음부터 나 이거 할 거야, 나 이거 하고 싶어 해서, 어, 그 장비를, 어, 오랫동안 뭐 기사생활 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를 터득을 해서 그 장비를 사시는 분과, 어,
약 백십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단속 구간이 있습니다.
거래처 또는, 어, 기사생활 하다가 이제, 어, 기사생활에서 많이 다뤘던 장비, 그 다음에 내가 이걸로 해서 돈벌이를, 돈이 되는 그런 걸로 방-, 장비를 선택하는, 나의 좋아하는, 내가 관심 있는 그런, 어, 기종하고 상관없이 이제 사업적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런 쪽으로 생각해서 선택하시는 분들, 저도 이제 후자죠.
주의하십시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어, 전자로 처음에 생각했었죠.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맨 처음에, 어? 아무것도 모를 때 <laughs> 삼 더블에 꽂혔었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뭐 굴삭기, 굴착기 이런 말도 저는 몰랐었고, 그냥 포크레인, 어, 친구가 포크레인 한다고 하길래, 어, 아, 그러냐 하고 이제 자격증 따고 이렇게 이렇게 또 경험하다가, 이제 그때까지도 아, 난 삼 더블 하고 싶은데, 아, 너무 마음에 들고 막 그렇어, 멋있어 보이고.
시속 팔십 킬로미터
어. 삼 더블도 많이 보였어요. 제가 살던 데가 이제 경기도 안양이었는데 지금은 고향으로 내려온 거지만, 어, 꽂혀가지고 막 했는데 이제 기사생활 하면서 좀씩 타봤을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롤링은 롤링이고, 뭐 바퀴 뒤에다 놓, 저게 조향축을 뒤에다 놓고, 어? 하는데 안 돼요. 와, 진짜 그때 야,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걸로 진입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 년, 삼 년, 사 년 막 오, 너무 힘들어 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바꿔야겠다. <laughs> 그때도 이제 미니를 조금씩 이제 궤도 장비로 해서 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뭐 그쪽으로 생각을 했겠죠. 그럼 뭐냐면, 아, 저도 이제 이렇게 볼게요. 지역 특성상 그 장비로, 장비로 해가지고 돈벌이가 되느냐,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음, 예를 들면은 서울에 계시는 이제 저랑 처음에 같이 했던 그 기사님 말로는, 그러면 자, 서울에 있고 저는 이제 안양에서 한 십몇 년 이제 그 있다가 굴삭기로 말고요. 어, 다른 사업으로 하다가 이제 고향으로 내려왔어요. 전 충남 홍성인데, 어, 충남 홍성으로 내려온 개, 고향으로 내려온 계기도 굴삭기 업을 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직업 특성상, 어, 그쪽에서는 저는 이제 안 되니까 이제 뭐냐면 아는 사람도 있어야 되니까 고향으로 내려온 거예요. 친구도 있고 해서. 그래서 이제 내려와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건데, 예를 들자면 그러자고요. 서울에 있는 사람하고 저같이 이제 시골에 있는 사람하고, 그럼 서울에서 거기는 저랑 같이 했던 기사님 말로는 이제 미니가 많이 공일칠 장비 특히, 어, 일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이제 몸담고 있는 사무실에서 예를, 얘기를 들자, 듣자니. 그러면 그렇게 그런 걸 파악을 해가지고 많이 나가는 기종으로 선택을 해서 빨리 일을 나가서 돈을 벌고 이렇게 정착을 하는 그렇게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예. 근데 그렇지 않으면 거기서 그 서울에서 공투를 사가지고 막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하가 이제 사셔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근데 시골, 시골은 뭐 크게 보자면, 어, 시골 쪽이 공투가 더 어울리지 도심 지역보다는, 그죠? 서울에서보다는. 근데 오히려 타이어 장비가 더 낫겠죠, 차라리 그럴 거면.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잘 파악을 주, 이제 자기가 정착해야 되는 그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장비가 뭘까, 좀 많이 나가고 또 틈새 시장을 노리는 것도 괜찮고요. 어, 예를 들면 뭐 이제 공공팔 철거 위주로 할 수 있는, 그래서 미니로만 공공팔, 공일칠, 공삼오만 갖고 계시면서 철거 전문적으로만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단가도 세니까 공공팔이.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선택을 해가지고, 어, 진입을 할 때 장비를, 음, 사셔야겠죠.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공일칠을 맨 처음에 산 이유도 돈이 없잖아요. 근데 빨리 진입은 해야 돼. 그래서 그나마 만만한 게 그냥 일 톤 차 천 얼마 주고 사고, 나머지는 장비는 할부로. 그때 당시 제가 살 때 아마 안 맞고 샀는데 공일칠을 이천오백이십인가? 이천오백오십? 네, 이천오백오십 같아요. 지금은 더 비싸죠. 이천구백 정도 줘야 될걸요 아마. 이천팔백? 구백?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할부를 끊어서 샀죠. 월 할부금이 한 사십육만 원, 사십칠만 원 이렇게 나가는데, 그 당시에 생각했던 게, 아, 하루 일해서 할부값 내고 생활하면 되겠다. 그렇게 시작을 이제 해서 좀 투자 대비, 그러니까 적은 금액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장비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친구도 그렇고 저도 마음은 <clears throat> 야, 공삼오 사라고 차라리 저도 그러고 싶었죠. 근데 이게 대출도 안 되고 <laughs> 돈이 안 되고 없으니까 한도도 안 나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공일칠 처음에 시작은 했는데, 자, 그런 것처럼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공삼오를 저도 이제 공일칠로 일 년, 어, 굴리고 그 다음에 공삼오를 바로, 어, 사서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 선택을 하실 때, 어, 그런 거를 잘 보셔서, 어, 친구가 장비를 하고 있으면 있었, 어, 지금 있는데 미니 장비를 하고 있으니까 저도 그거를 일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어, 그게 영향이 제일 크죠, 어찌 보면은. 만약 그 친구가 다른 장비 뭐 삼더블 공투를 하고 있다, 예를 들면, 그러면 그 중에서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도. 음. 근데 이제 미니 장비를 그나마 공삼오 쪽, 이쪽은 공삼오 일이 많이 있더라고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음, 했습니다. 근데 타이어 장비는 확실히 조금 진입하기가 더 오래 걸려요, 궤도 장비보다. 근데 저는 급하니까 빨리 진입해야 되고 돈을 벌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찬밥 더운밥 뭐 가리고 뭐 그럴 저는 안 됐어요. 예. 그냥 최대한 빨리. 예. 근데 장비 특성에 따라서 타이어 장비, 아, 좋죠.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뭐 저도 그러고 싶은데, 아, 근데 지금은 너무 적응이 돼, 적어, 적응돼가지고 그냥 이게 편해요. 그냥 공삼오 장비도 편하고 <clears throat> 사람들하고 하는 것도 괜찮고, 크면 클수록 장비들은 사람과 소통을 안 합니다. 참고로. 안녕하세요. 세암조경이요. 음, 텐 장비 같은 경우에 보세요. 뭐 예전에 하천 준설 작업 들어갔던 형님 잠깐 지나가면서 텐 장비 삼팔공 한번 타봤는데 아무도 없잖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냥 혼자 그 하천에서, 넓은 <coughs> 하천에서 혼자 작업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외롭습니까? <laughs> 근데 사람들하고 잘 소통 이렇게 붙어서 할 수 하면서 이렇게 그 뭐랄까 섬세한 작업들도 하는 쪽이 이제 미니가 그런 걸 하죠. <coughs> 그래서 어떤 분은 경기도 쪽 위쪽에 계신 분인데, 어, 처음에 공삼오를 시작하셨다가 아시는 분 거기 거래처에 뭐 공투로 바꿨나 봐요. 공투로 해가지고 공투로 변경을 했어요. 기종 변경. 그랬다가 또 나중에는 이렇게 연락이, 이게 저 개인적인 아는 분은 아니고 한 달이 걷는 건데, 그 다음에 삼 더블로 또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아, 뭐 그거는 사람 마음이지만 그러면 중복 투자가 되잖아요. 어, 거기에 따른 기종에 따른 화물차도 바꿔야 되고, 뭐 안 바꿔도, 안 바꾸면 상관없겠지만, 그러니까 처음에 진입을 할 당시에 잘 고민을 하셔가지고 그 기종에 따른 장단점도 다 있잖아요. 미니, 지금 저야 공삼오 탑 있는 걸 타지만 원래 미니는 오픈카잖아요. 겨울에 시원하고 여름에 따뜻하고. <laughs> 근데 저는 공삼오를 이제 뽑을 때도 그것도 나무 작업을 많이 할 거라는 거 예상도 했지만 춥고 덥고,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막 먼지, 벌레 이게 너무 싫거든요. 그래서 캐빈을 저는 이제 공삼오 차량은 캐빈을 이제 출고를 했는데, 그런 걸 이제 잘 생각하셔가지고 막 알러지 너무 심하고 막 먼지 너무 싫고 덥고 춥고를 잘 못 견디고 이러신 분들은 미니 하시는 게 안 어울려요. 네. 오히려 그 위쪽으로 올라가셔야지. 음, 그런 거를 잘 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 싶네요. 아시는 분 또는 자기 사수를 따라서 어, 이렇게 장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요? 어, 저도 친구인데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하고 하지만 저는 친구 따라 북한도 갈 수 있겠죠? <laughs> 일만 있고, 어? 쭉 꾸준하게 얼마나 좋습니까? 어. 그래서 선택을 하실 때 그런 여러 가지 요건들을 내가 이걸로 해서 돈을 이제 생활이 될 건지, 이쪽 지역에 먹힐 만한 장비, 그 다음에 내가 일을 계속 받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여러 라인들을 생각해 가지고 어, 선택하신다거나, 아니면 아니야 난 그냥 나 이거 하고 싶어 하나로 쭉 꾸준하게 밀어가지고 어, 장비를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따져서 올바른 선택하셔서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